네, 이번 영상에서는 팔 장이죠. 합성과 역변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합성과 역변환을 하려면 우선 어, 저희가 고등학교 때 또는 미적분학에서 배운 것 같이 함수의 합성과 함수의 뭐 역함수를 하려면, 일단 역함수를 하려면 함수가 전단사 함수여야 됐죠. 그죠? 그리고 어, 합성을 하, 하려고 해도 일반적인 함수를 합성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음, 어떤 제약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 단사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래서 일단은 함수가 단사인지 전사인지를 먼저 규정을 한 다음에 합성 그리고 역변환 또는 역함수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선형 변환이라는 것 자체가 일종의 함수로부터 시작된 개념이기 때문에 이 선형 변환도 단사라는 개념하고 전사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을 정의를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사실 정의가 함수의 단사와 함수의 전사와 그의 정의와 거의, 거의 똑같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T가 선형 변환이고요. vector space V에서 W로 대응되는 또는 어, 사상하는 그런 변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때 V의 서로 다른 벡터를 W의 서로 다른 벡터로 사상을 한다면, 네, 그러면 그 선형변환 T를 단사라고 한다. 네, 함수에도 마찬가지죠. 좀 간결하게 기호로만 써보면 V가 예, 색깔을 V와 예, V와 W는 vector space, 이미 vector space라고 하고 T를 V에서 W로 대응되는 또는 변환해주는 선형 변환이라고 한다면 어, 다른 지금 브이원과 브이투가 V에서 선택하는데 만약에 브이원과 브이투가 다르다고 한다면 그러면 변환했을 때 대응되는 요 원소와 브이투를 T에 의해서 변환한, 변환해서 대응되는 원소가 달라진다. 네. 요게 이제 선형인 거죠. 요게 이제 단사인 거죠. 단사. 네. 요거랑 같은 말이, 같은 말이 반대로 또 생각해 보면 만약에 이 대응된 게 같다고 한다면, 그러면 대응되기 전에 원래 출발한 이 브이원과 브이투는 같다. 사실 이 위의 명제의 대우 명제가 되겠습니다. 예, 또 동치, 똑같은 말이 어떤 게 있냐면 어, 이런 게 있겠죠. 어떤 음, W라는 벡터가 W라는 벡터가 이 치역, 정의역을 몽땅 변환한, 이게 나름 집합입니다. 치역의 원소 하나를 선택하면 반드시 그 치역의 원소, 원소로 W로 대응이 됐던 그런 예, 벡터가 반드시 정의역에 있어야 하는데 유일하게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 개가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W라는 벡터는 V라는 벡터를 대응한 거다. 네, 같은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V와 W가 이렇게 정의역과 공역이 있으면 여기 첫 번째 문장은 다른 두 개가 있으면 각각 대응시켜도 다르게 가야 된다. 이 두 개가 같은 W 원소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 문장은 임의의 W에 있는 원소 하나를 딱 선택을 하면 반드시 V에서는 하나만, 하나만 와야 된다. 다 같은 말이죠. 그죠? 자, 이게 음, 하나가 하나로만, 하나가 하나로만 가면 단사, 예, 라고 합니다. 또는 영어로는 여기 one to one, 하나가 하나로 간다 해서 one to one인 거죠. 예, 다음 전사는 어떻게 됐냐면, 음, 전사는 마찬가지 어, vector space에서 vector space로 가는 선형변환일 때 W에 있는 모든 벡터를 살펴봤을 때 항상 V에서 대응이 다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치역과 공역이 같다. 그럴 때 선형변환 T를 전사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네, 요거도 예, 좀 간결하게 써보면 이렇게 할 수 있죠. 공역에 있는 원소 하나를 임의의 원소를 선택을 해서 보니까 그 공역에 있는 원소 W로, W로 대응이 되는 이런 V 벡터가 반드시 정의역에 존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요게 바로 전사라고 하고 또는 onto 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네, 요거를 그림으로 좀 살펴보면 밑에 몇 가지 나와 있죠. 예, 이게 하나가 하나로, 하나가 하나로 이렇게 대응되면은 전사가 맞습니다. 네, 자, 이런 경우 두 번째 경우에는 이 원소가 대응이 됐는데 다른 원소도 똑같은 W 원소 대응됐죠. 이러면 단사가 안 됩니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은 V에 있는 모든 원소가 쫙 대응을 시켰는데 다 대응시켰는데 보니까 W 공역이었던 원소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대응이 되면은 이때 전사 onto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V에 있는 원소를 W로 다 대응을 시켰는데, 예, 저, 공역에 있는 원소보다 치역에 있는 원소가 더 적게 대응됐을 때 뭔가가 남아있다는 거죠. 공역에. 대, 그러니까 V에 있는 원소가 여기 남아있는, 여기 있는 원소에는 예, 선형변환에 의해서 대응을 못 시켰던 그런 원소가 하나라도 남아있으면 그러면 전사가 아닙니다. onto가 아닙니다. 자, 그림으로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선형변환이 잔, 단사일 수도 있고 전사일 수도 있고 또 둘 다 되면 전단사일 수도 있겠죠. 네, 그런데 이 선형변환이 단사 선형변환이면 특별한 성질 하나를 갖습니다. 그게 바로 kernel, 이 변환에 의한 kernel T가 영 벡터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kernel 다시 한번 떠올리시면 이런 거죠. V에서 W로 선형변환이 있으면 W에 영 벡터가 있을 텐데 이 영 벡터에 대응이 되는 이 V에 있는 친구들을 다 모으면 요게 바로 kernel T죠. 요만큼이. 예, 근데 지금 kernel T가 영 벡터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영 벡터에 대응이 되는 이 친구는 영 벡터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랑 예, 이 T가 단사이다라는 게 동등한 명제입니다. 동치 명제입니다. 자, 요걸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동치니까 우선 A를 가정하고 B를 증명해 보겠습니다. 자, 가정에 의해서 T가 선형변환입니다. T가 선형이다. 그러면 앞에서 우리 팔 장 일 절에서 증명했던 게 영 벡터를 변환시키면 영 벡터가 된다. 이게 있었죠. 어디에? 정리 팔 점 일 점 일에 간단하게 정리, 증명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정에 의해서 T가 단사니까 또 T가 단사죠. 단사. 단사면 단사의 정의에 따라서 유일하게 V 벡터에서 유일한 벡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 그게 바로 뭐냐면 영 벡터로 대응이 되는 V벡터가 유일하다는 거죠. 그쵸? 단사가, 단사가 여기 대응이 될 때 꼭 하나만 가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근데, 근데 단사이기 때문에 영 벡터로 대응이 되는 V는 유일하게 존재해야 된다는데, 근데 이미 그 유일한 V벡터는 위에 보니까 영 벡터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사실을 미뤄보면 결국은 영 벡터 하나만 영 벡터로 간다. 그게 이 두 가지 사실의 종합입니다. 따라서 kernel T는 영 벡터 하나밖에 없다. 네, 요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간단하죠. 자, 그럼 B를 가정하고 A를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정이 뭐냐면 kernel T가 영 벡터 하나밖에 없다 라는 게 가정이고요. 자, 이때 V의 정의역에 있는 임의의 U벡터와 V벡터를 꺼내보는데, 단 U벡터와 벡터가 다른 벡터를 하나씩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르다고 했으니까 U벡터에서 V벡터를 빼봤자 영 벡터가 안 되죠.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런 영 벡터가 아닌 벡터를 선형 변환에 따라서 변환을 해봅니다. U벡터 빼기 V벡터를 변환해보면, 자, 위에, 자, 이게 이 친구가 선형 변환하면 어디로 대응될까요? 영 벡터로 대응이 될까요? 안 되겠죠. 왜냐하면 kernel T가 영이란 얘기는 이쪽에 영 벡터로 대응이 되는 그 벡터는, V에 있는 벡터는 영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kernel T가 영이니까 이쪽 영으로 화살표 날아가는 이쪽 벡터는 영밖에 없다가 kernel T가 영 벡터다라는 얘기죠. 그죠? 근데 영 벡터가 아닌 친구를 선형 변환을 시켰으니 영으로 갈 수가 없는 거죠. 절대. 왜냐하면 이 친구는 kernel T에 없기 때문에, kernel에 없기 때문에 예, 영 벡터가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보면, 왜냐하면 kernel T에는 유일하게 영 벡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영 벡터가 아닌 애들은 영 벡터로 대응되지 못합니다. 그죠? 그때 이 좌변에 있는 걸 한번 다시 살펴보면 이 T라는 변환은 선형 변환이죠. 선형성에 따라서 따로따로 이렇게 되고, 이 친구가 영 벡터가 아니란 얘기죠. 그죠? 요 말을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 두 벡터끼리 뺀데 영 벡터가 아니란 얘기는 요 벡터와 여기에 뭔가 여기에 U 벡터란 게 있고 여기에 V 벡터란 게 있겠죠. 그죠? 예. 요 두 개가 뺐는데 영 벡터가 아니란 얘기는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 같은 벡터가 아니다. 네, 이제 살펴보죠.
네, 다시 한번 이 결과 살펴보면 서로 다른 벡터를 선택했는데 변환을 하고 나서 대응된 벡터가 서로 다르다. 이게 바로 단사의 정의죠. 따라서 t가 단사이다. 해서 이제 B에서 출발해서 A를 증명을 했습니다. 따라서 A와 B는 서로 동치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선형 변환이 단사가 아니냐 아니냐를 따질 때는 예, kernel T가 영 벡터 아니냐 B만 따져주면은 아, 선형 변환은 단사구나 라는 게 확인은, 확인될 수 있습니다.